계속 눌러 앉아서 한반도를 공산주의 위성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철저한 계획을 하고 있을 텐데 이것을 미국 정부도 어물쩡하고 뭐가 잘 분간이 못할 때에 하나님이 두 사람을 시켜서 이 나라를 구합니다. 이런 얘기할 때는 여러분 박수를 쳐야 돼요. 뭐냐? 미 육군의 작전국이 있었는데 작전국 안에 정책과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. 세계대전 끝났을 때 작전과의 과장이 찰스 본스틸 대령인데 그분은 나중에 별 네 개 달고 팔군 사령관 온 일이 있어. 눈 한짝 가린 대장 기억나세요? 그분이 전, 그 전쟁 이 차 전쟁 직후에 미 육군의 정책과, 정책, 정책과 과장인데 대령이요. 찰스 본스틸 대령. 선임 장교가 딘 러스크 중령인데 그분은 케네디 대통령 시절에 국무장관을 역임하죠. 이 두 장교가 내셔널 지오그래피에서 인쇄한 한반도 지도를 들고 감히 대통령이 주재하는 회의실에 승낙도 안 받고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. No! 소련군이 한반도 전체 무장 해제하는 정책은 잘못됐습니다. 소련군이 제주도까지 가서 일본군 무장 해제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계속 물러앉아서 한반도를 공산주의 위성국가로 만들 것이 뻔한데 왜 우리가 이걸 보고만 있어야 됩니까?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대통령 석건 국무장관이 네 말이 맞다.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? 기왕이 청진까지 온 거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는 없고 그 사람이 말을 들을 것도 같지 않으니까 더 이상 못, 내, 못 내려오자 허서 그것이 삼십팔 도선입니다. 그때. 그렇게 안 했더라면은 딘 러스크하고 찰스 본스틸 이 젊은 두 장교가 이런 건의를 안 했더라고 하면은 우리는 지금까지 과거에 칠십 년 동안 김일성이, 김정일이, 김정은이 통치를 받고 살았어야 됩니다.